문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오해의 어떤 시발을 위한 뭐 단지 오해의 어떤 해결의 고리 정도는 아니고요. 저희가 극 전체에서 가지고자 했던 문의 의미는 어, 어떤 한 번의 도전? 예, 그러니까 지금 현실로부터 도피할 수 있는 어떠한 환상. 그러니까 샬롯에게 있어서는 샬롯에게 있어서는 그곳이 내가 지금 슬럼프에 빠져 있는 극을 해결할 수 있는 고민에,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었다라고 생각한 것이고, 레이니에게 있어서는 어, 일에 슬럼프로 빠짐, 일에서 까이고 나서 슬럼프에 빠졌을 때 어, 자신이 어, 주, 중요하고 소중했던 것을 찾을 수 있는 고리로서 문을 넘어가게 돼요. 그래서 문이라는 것이 현실을 살아가면서 한 번쯤 도피하고 싶은 어떤 환상의 세계로 연결하는 고리로 본 것이고, 환상의 세계로 넘어가서 소중하다라고 생각되는 혹은 저희가 일상에서 살아가면서 잊고 있었던 부분들을 깨닫고 오는 어떤 그런 여지의 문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무에 있어서는 그렇게 저희 안무의 전체적인 비중이 크진 않아요. 그래서 안무에 있어서는 그냥 스토리 드라마에 연결이 가능할 수 있을 정도의 자그마한 안무 동작, 어, 지금 보신 정도의 자그마한 동작들로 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